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이에요. 오늘은 달에서 추석을 맞이하는 달토끼를 만들어 봤어요. 먼저 달을 만들기 위해 알루미늄 호일을 구겨서 동그랗게 만들었고요. 이 위에 노란색 폴리머 클레이를 밀착되도록 붙였답니다. 좀 울퉁불퉁하게 만드는 게 괜찮더라고요. 점토는 역시나 모두 폴리머 클레이를 사용했어요. 경계가 생기는 부분은 손으로 문지르거나 굴리면서 없애줬어요. 그리고 달의 파인 부분을 만들었답니다. 이건 너무 많으면 징그러울 것 같아서 앞쪽에 몇 개만 만들었어요. 나머지는 솔로 두드려서 표면을 만들어줬고요. 한복을 입은 토끼를 만들었답니다. 꼬리까지 붙여서 토끼를 완성했고 절구랑 절구통을 만들었어요. 얘네는 작업하기 편하게 다 만들어서 먼저 굳혔답니다.
굳힌 통에 흰색에 노란색 살짝 섞은 점토를 넣었어요. 떡을 만드는 중이랍니다. 절구 끝에도 붙이고 철사로 중심을 잡아서 떡이 늘어난 것도 표현해줬어요. 이렇게 굳혔고요. 달 주변을 꾸며줄 감이랑 윷놀이, 송편을 만들었어요. 다 만들고 만든 달에 붙였답니다. 달은 아직 굳히지 않아서 잘 붙어져요. 이렇게 굳힌 후 펜으로 윷이랑 판을 꾸며줬어요. 그리면서 느낀 건데 판만 달에 붙이고 나머지는 따로 굳혀서 다 꾸민 다음 윷이랑 말을 붙여주는 게 그릴 때 번거롭지 않을 것 같아요. 토끼 눈도 흰색 물감을 칠해서 초롱초롱하게 만들고 달에 붙여줬어요. 붙이고 보니 송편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더라고요. 토끼 근처에 다시 붙이고 송편이랑 감에 유광 바니쉬를 발라서 완성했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달토끼를 만들어 봤어요. 어, 갑자기 송편이 먹고 싶어지네요. 그럼 곧 다가올 추석 따뜻하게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